안녕하세요, 성도님들. 새날이 밝았습니다. 새날 주심을 하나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일월 이십이일 토요일 새벽 예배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광고는요, 돌아오는 주일, 내일 주일 예배 일월 이십사일부터는 본당에서 오후 열두 시 사십 분에 드립니다. 교회 관리하시는 분의 그 카를로스 분의 가족 모두 다 코로나 검사에서 이제 음성이 나왔고요. 안전합니다. 저도 세 번 검사했습니다. 한 삼 일 전까지 해서 이제 이틀 전에 검사 결과가 나와서 다 음성으로 나와서 저도 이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특별히 재직 세미나 일월 삼십일일 어, 주일로 연기하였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요, 로마서 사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 절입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 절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믿음이 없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아멘. 오늘 제목은요, 견고한 믿음입니다. 어떤 사람이 여행하는 중에 위대한 사람을 많이 배출했다고 알려진 유럽의 한 마을에 들르게 되었습니다.
그는 마을에서 만난 한 노인에게 물었습니다. 이 마을에서 유명한 사람이, 위대한 사람이 많이 태어났다고 하죠? 그러자 그 노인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아니요, 우리 동네에서는 유명한 사람, 위대한 사람이 태어난 적이 없습니다. 태어난 사람은 그저 갓난 아기들 뿐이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위대한 사람이 있는 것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어느 누구도 성공을 위해 완벽하게 준비된 채로 태어난 사람은 이 세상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고 해도 태어날 때는 갓난아기에 불과합니다. 누구도 위대하게 태어나는 사람은 없는데도 성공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완성된 사람을 쓰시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사람을 쓰십니다. 그 필요한 사람이 곧 믿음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미약하고 부족한 사람을 들어 완전한 자로 세우시고 믿음이 견고한 자를 쓰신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대표적인 인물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브라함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겠습니다. 본문 말씀을 보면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 본문을 보면 아브라함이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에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고 하였습니다. 이는 죄악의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잃지 않은 아브라함의 견고한 믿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방편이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많은 방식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아담의 차자였던 아벨은 믿음의 제물을 드려 하나님을 기쁘게 했습니다. 또한 다윗을 뒤이은 솔로몬은 일천번제를 드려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 드렸습니다. 베다니의 마리아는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을 기쁘시게 했습니다. 초대교회에는 바나바는 자신의 전 재산을 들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신에게 있는 가장 좋은 것, 귀한 것, 위대한 것을 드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좋은 방법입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오늘날에도 이러한 방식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 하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좋은 것이며 결코 그릇된 것이 아닙니다. 다만 무엇입니까? 본절에서 사도 바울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방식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으로 한 방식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왜 사도 바울이 이것을 소개하지 아니하면 안 되었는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흔히 생각할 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 무슨 대수냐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신다니까 아브라함이 믿었구나 라고 말입니다. 아니면 아들이 없는 자에게 하나님이 아들을 주셨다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그것을 믿는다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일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냉정하게 이때의 상황을 한번 살펴보면요. 솔직히 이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그대로 믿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한참 전에 아브라함에게 가나안을 그와 그 후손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해 놓고 계셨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그가 땅을 받았습니까? 그는 땅 한 평도 받지 못했습니다. 스데반 집사가 증거하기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발붙일 만큼의 유업도 주지 않으셨다고 사도행전 칠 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히브리서 기자는 아브라함이 나중에 이삭과 야곱이 태어난 뒤에도 장막에 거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상황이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시 아들을 주시겠다고 언약한다면 여러분이라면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것도 하늘에 물별, 물별처럼 셀 수 없이 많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속된 표현으로 이제 하나님 거짓말 하지 마세요. 아니면 더 심하게 생각하면 사기는 그만 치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앞에서 한 약속이나 먼저 지키시고 새로운 약속을 하시라고 항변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명확하게 말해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토록 확실히 신뢰할 수 있는 상황에 있지는 않았습니다. 이제는 뭔가 잘못되어도 한참 잘못된 게 아니냐고 처음부터 다시 생각할 만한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 라고 하는 표현도 바로 이러한 상황을 염두에 둔 표현입니다.
즉 그가 처한 상황은 누가 봐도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그가 어떻게 했습니까? 의심하지 않은 정도가 아닙니다. 믿었다라고 했습니다. 믿었다. 여러분, 믿어도 그저 입술로 하나님의 언약을 시인한 정도가 아닙니다. 마지못해서 어쩔 수 없이 정말 승인한 정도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거둬주실 만큼 정말 아브라함이 확고하게 믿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큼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방식은 반드시 우리가 남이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는 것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런 것을 드린다면 그것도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을 수 없는 처지에 처해 있을지라도 바로 그때 변함이 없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신실하게 믿는 거예요. 전폭적인 신뢰를 보내드리며 믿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정말 성경에도 나오는 천천의 수양이나 만만의 강수 같은 기름보다 이 믿음을 더 귀히 보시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란 이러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의 믿음을 금보다 더 귀하다고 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나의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악조건 속, 속에서도 믿음을 견고히 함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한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이 의미를 아시고 우리의 믿음을 아브라함과 같이 견고히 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견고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어느 책을 보다가 예화를 보게 되어 소개해 드립니다. 어려울 때 흔들리지 않는 믿음입니다. 아버지의 사업이 실패해서 빚쟁이에 시달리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빚쟁이가 집에 가압류를 하던 날 새벽에 화장실에 가려는데 아버지 방에 불이 켜져 있는 것을 보고 슬쩍 방안을 쳐다보았습니다. 아버지가 괴로워서 잠을 못 이루는 줄 알았는데 단정히 앉아서 계시면서 성경책을 읽고 계셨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불안과 염려가 일시에 사라지며 삶의 용기를 얻었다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남겨줘야 할 부모의 모습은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어려울 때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 그 믿음, 견고한 믿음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런 찬양이 있죠. 오직 믿음으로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믿음 흔들리고 사람들은 주를 떠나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여러분, 이런 믿음을 가지고 견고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아브라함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나아갔던 것처럼 저희들도 이 세상 살아가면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견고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사람들은 흔들리지만 저희들은 믿음 있게 흔들리지 않음을 본을 보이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견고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 기도하실 때요. 오늘은 토요일은 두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시죠. 그래서 두 가정을 위해서 이십삼 일, 이십사 일인 이십삼 일 조경인, 조경일 성도님, 휘양팽 성도님, 케일리 엘리사 브랜든을 위해서, 또 이십사 일 주일인 최정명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소멸될 수 있도록 경제적 회복을 위해서, 가정직장 사업터를 위해서, 또 육신의 건강 회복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하실 때요. 최정명 목사님, 유봉료 권사님, 방혜숙 권사님, 박대양 장로님, 김신자 권사님, 석필호 집사님, 또 장지연 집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건강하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를